뭐 세 번째 질문이긴 한데, 어, 지금 환율이 천이백 원대 후반까지 내려갔어요.
음.
어, 오늘 나온 기사인데 지금 환율이 천이백구십칠 원, 지금 천사백 원, 천오백 원 간다는 마, 갔을 때가 있었는데 지금 이제 천이백구십삼 원, 환율이 너무 많이 떨어졌어요. 근데 이게 지금 왜 문제가 되고 이슈가 되냐면 환율이 떨어지면 다 좋죠.
그렇죠.
근데 제가 이제 선생님한테 궁금한 거는, 어, 그 외환이라는 게 지금 수출을 하는 기업들은 미국에서 달러를 받잖아요.
음, 음, 음. 네.
그럼 이거를 환전을 해야 되잖아요.
네네.
근데 많은 기업들이 달러가 오를 줄 알고 환전을 안 하고 있었어요.
그렇죠.
예. 왜냐면 달러를 갖고 있어서 달러를 갖고 있는데 달러가 오르면 천사백 원에서 파, 환전하는 것보다는 천육백 원에서 환전하면 훨씬 이득이 되죠.
맞아, 맞아.
그래서 많은 중소기업들이,
기업뿐만 아니라 다 그렇지 않나?
근데 일반인들은 보통 달러를 갖고 있지 않으니까, 그런 수출하는 기업들은 어쨌든 다 달러를 결제를 받으니까
음, 음,
그런 고민들을 얘기하는 그 기업들이 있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제가 궁금한 거예요. 환율이 뭐 지금 내릴지 오를지. 한때는 뭐 지금 한 이, 사, 이 주 전? 이 주 전까지만 해도 막 천육백 원 간다, 천칠백 원 간다 막 그랬는데 갑자기 이 주 사이에 지금 환율이 급격하게 떨어져서 사람들이 좀 당황스러워 하죠. 그래서 어, 어떤 사람들은 그죠?
이거 팔아야 될지
지금 이걸 기다려야 될지 지금 팔아야 될지. 근데 그게 지금은 천이백구십, 천이백 원대 후반이면 우리가 환율 막 오르기 시작할 때가 천백 원? 요때 됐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팔지 말래.
아, 그럼 환율이 오를 수 있다는 얘기인가요?
있다는 거지, 다시. 음.
어.
우리 사업하시는 분한테 뭐 당장 뭐 돈이 필요하시니까 팔고 팔아야 되고 그런 상황이 올, 올 수 있는 회사들도 있잖아요.
네.
뭐 기업도 그렇고 중소기업도 그렇고 큰 회사가 됐든 뭐가 됐든 어 뭐 수출하는 회사들은 그렇잖아.
네네.
당장 팔아야 또 어? 돈이 도니까. 근데 어 이거 잠시 잠깐인 것 같아.
아, 환율 내려가는 게요?
예. 다시 오를 수 있는 가능성이 많아.
음, 많죠.
응, 나 영적으로 봐서는 그래.
예.
우리 구독자 여러분이 이거를 잘 판단하시고 사업하시는 분이나 뭐 이런 사람들은 조금 귀담아 들으셔서 어, 제 말을 조금 귀담아 들었으면 좋겠네.
환율이 내리면 사실은 이제 뭐 물가도 내려갈 거고요.
응, 응, 응,
기름값도 내려갈 거고. 많은 사람들이 관심이 많죠. 지금 환율에 대해서.
응. 그쵸.
예, 근데 갑자기 이렇게 많이 내려가서 이게 다시 올라갈지.
응, 응, 응. 이게 나는 이거 봤을 때 잘 나는 몰라.
어? 우리 피디님이 얘기해줘도 뭐 어떠한 내용인지 좀 나한테는 뭐 이렇게 막 이렇게 생소한 다 얘기이기 때문에 다 구독자 여러분 내가 그냥 우리 피디님하고 진짜 다이렉트로 이거 얘기하는 거야. 이거 짜고 얘기하는 게 아닌데 어, 궁금하신 분들은 어, 잘 새겨 들으셔서 이거는 잠시 잠깐 미국에 좀 장난인가 장난이 아닌가 좀 싶기도, 싶기도 하고 어, 이게 좀 있으면 다시 달러가 많이 오르지 않을까. 그러니까 좀 그죠?
그럼 달러를 사야 되겠네요.
괜찮죠? 어, 갖고 계신 분은 조금 더 갖고 계시고 조금 <laughs> 저는 없어요.
선생님은 달러 없어요?
왜 없는 것만 자꾸 물어봐. <laughs> 미치겠네 진짜. 이제 나도 달러 많이 살 거야. <laughs> 돈 많이 많이 벌어서.